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헛된 욕망, 헛된 세상 풍조에 끌려다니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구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그냥 죽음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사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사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름답고 귀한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혹 다른 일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는 소홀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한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이 백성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탄핵 정국의 위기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님, 귀한 생명을 잃은 가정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도 이스라엘 땅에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의 실제적 교훈 가운데서 멈출 줄 모르는 욕망의 전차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테네시 윌리엄스라고 하는 분이 천구백사십칠 년에 쓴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라는 희곡이 있습니다. 이 희곡은 바로 연극 무대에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영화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은 블랑쉐 드보아라고 하는 여성입니다.
그는 몰락한 남부지방 명문가의 딸이었습니다. 그 집안은 몰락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성은 자기 가문이 몰락하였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헛된 욕망과 헛된 꿈 가운데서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 마을의 남자들을 유혹을 합니다. 그러다 결국 그 마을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도시에 와서 호텔에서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험하고 어두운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많은 거짓말을 하고 헛소리를 하고 자기의 욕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일터에서도 쫓겨나고 맙니다. 자기 동생 집에 가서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동생 집에 얹혀 살면서도 자신의 욕망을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그 당시로서는 상당히 값이 비싼 더운 물을 마음껏 펑펑 썼습니다. 값비싼 화장품을 사서 헛되게 낭비를 했습니다. 이처럼 이 여성은 헛된 욕망과 환상을 따라 살다가 결국은 정신병원으로 가는 것으로 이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욕망이라고 하는 이름의 전차, 이 전차를 세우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불행한 결과를 맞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어찌 미국에서 일어난 일이겠습니까? 지금 현재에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욕망이라고 하는 이름의 전차를 우리가 세워야 하겠습니다. 욕망이라고 하는 이름의 전차가 서지 않게 되면 우리 개개인의 삶도 또한 이 사회도 역사도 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멈출 줄 모르는 욕망의 전차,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인간의 욕망이 멈추지를 않는다는 것을 여러 자연 현상을 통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서 다오다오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머리의 두 딸이라고 하는 것은 거머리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흡입관을 의미합니다. 거머리가 사람이나 동물에게 붙으면은 피를 빨아먹습니다. 피를 빨아먹으면서도 만족할 줄 모릅니다. 계속해서 다오 다오 하면서 피를 빨아먹습니다. 여기서 다오 다오 할 때의 다오는 히브리어로 야하브입니다. 이 야하브는 주다, 내주다, 놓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쉬운 성경에서는 달라 달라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give, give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개의 흡입판이 있어서 사람의 피를 빨아먹으면서도 만족할 줄 모르고 달라 달라 하면서 계속 피를 빨아먹습니다. 사람이 그 거머리를 떼서 땅에 던져버리면 그 거머리는 죽고 맙니다. 계속해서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으니, 만족할 줄 모르는 것, 그래서 족한 줄 알지 못하는 것이 서너 가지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쉬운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셋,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는 것이 넷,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쉬운 우리말 성경이 더 번역을 잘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셋 할 때 이 만족은 히브리어로 사바입니다. 이 사바는 배부르다, 만족하다, 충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고 있는 족하다, 쉬운 성경에서는 충분하다라고 번역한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혼입니다. 이 혼이라고 하는 말은 재물이 많다, 재산이 많다, 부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족한 줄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자신이 배부르고 충분하고 부유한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경우들이 인간 세상 속에서 또 자연 현상 속에서 서너 가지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네 가지를 말합니다. 곧 스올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스올이 그렇다는 겁니다. 스올은 무덤을 의미합니다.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무덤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무덤은 족한 줄을 모르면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죽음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덤 안으로 계속해서 사람들이 죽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아이 배지 못하는 태, 이것은 불임 여성이 아이를 가지고자 하는 간절한 욕망을 의미합니다. 사실 우리 시대에는 이 비유가 꼭 맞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즘 여성들은 아이를 가지지 않으려고 해서 걱정이 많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옛날 이 시대만 하더라도 여성들의 자녀 출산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들의 의무였습니다. 또한 여성들의 보람이요, 여성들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가정 안에서, 사회에서 자신의 지위를 든든히 세우는 길이 바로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들은 아이를 많이 낳고 싶어하는 욕망에 가득한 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물로 채울 수 없는 땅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물을 부어도 땅은 그것을 다 흡수해 버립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같은 건조한 땅, 사막과 같은 땅에서는 물을 아무리 많이 부어도 금방 스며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인간의 욕망은 아무리 그것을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 없을 만큼 계속 일어난다고 말을 합니다. 또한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 끊임없이 끊임없이 온 세상을 다 태워도 꺼질 줄 모르고 계속 타는 것이 불입니다. 최근에 캘리포니아에서 큰 화재가 일어났죠. 그래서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불이 났습니다.
이백삼십 제곱킬로미터가 불에 탔습니다. 서울 면적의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면적이 불에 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불은 태워도 태워도 꺼질 줄 모르고 계속 퍼져나가는 것이 불입니다. 지금 잠언 말씀은 우리 인간들의 욕망이 이처럼 무덤과 같다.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같다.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같다. 그리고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망은 그칠 줄을 모릅니다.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욕망을 잘 제어하는, 잘 멈추게 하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교훈과 의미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욕망은 충족해서 채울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욕망은 충족시킨다고 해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무덤은 계속해서 그 욕망을 멈추지 않고 부르고 있습니다. 모래땅에 아무리 많은 물을 부어도 그 물은 금방 스며들어가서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불은 아무리 많은 땅을 태워도 계속해서 퍼져나갑니다. 이처럼 욕망은 아무리 채워도 채운다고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욕망은 우리가 잘 억제를 해야 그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욕망은 채울수록 더욱 커지게 되는 법입니다. 우리가 바다에서 소금물을 마시게 되면은 마시면 마실수록 더욱더 갈증이 일어나는 법입니다. 욕망은 채우면 채울수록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Paradox of Hedonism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곧 쾌락주의의 역설이라는 말입니다. 쾌락은 우리가 채우면 채울수록 더 많이 요구를 하게 됩니다. 더 강하고 더 큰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극에까지 이르게 되고 망하는 길로 가고 맙니다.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이 쾌락에 적용이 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쾌락이 주어져도 쾌락을 느낍니다. 그러나 자꾸만 반복이 되다가 보면은 점점 더 많은 쾌락을 공급해야 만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어떤 사람은 성적인 탐닉에 완전히 빠지다가 결국 인생이 몰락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약에 완전히 빠져서 인생이 무너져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욕망은 채우면 채울수록 더욱 많은 것을 요구를 합니다. 그러므로 욕망은 채워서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 시대는 자꾸 비교함으로써 욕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비교를 하게 되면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티비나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것을 보면서 잘 사는 사람, 화려하게 사는 사람, 잘생기고 멋지게 생긴 사람들을 보게 되면 자꾸 자기 자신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게 됩니다. 어떤 분은 상당히 얼굴이 잘생긴 분인데도 불구하고 텔레비전을 보면서 탤런트 얼굴을 보면서 자기 얼굴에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수십 번에 걸쳐서 성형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과 비교하다가 보면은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적지 않고 상당히 좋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욕망에 완전히 굴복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사회는 욕망을 부추기는 사회입니다. 인간의 깊은 곳에 있는 욕망을 끄집어내서 그것을 상품을 파는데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광고나 어떤 문화활동, 대중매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욕망을 자꾸 끄집어내는 것이 우리 시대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욕망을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욕망에 파묻혀서 몰락하고 죽게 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인생들의 초라하고도 불행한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욕망은 충족시켜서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욕망을 잘 제어하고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욕망에 굴복하지 않고 욕망을 이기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욕망을 잘 절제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욕망의 절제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영적인 훈련입니다. 영성 훈련에서 중요한 것으로 금식 훈련이 있습니다. 금식 훈련은 무엇입니까? 음식에 대한 욕망을 제어하는 훈련입니다. 우리 인간 육체의 욕망을 제어하는 훈련입니다. 또한 영성 훈련 가운데 겸손의 훈련이 있습니다. 늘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면서 살아가는 훈련입니다. 이러한 겸손의 훈련은 명예와 영광에 대한 욕망을 제어하는 훈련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미디어 절제 훈련이라는 영성 훈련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는 외부에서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미디어를 잘 절제할 때 우리의 욕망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핸드폰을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동영상의 형태로 우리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욕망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제어하는 것 역시 우리의 중요한 영성 훈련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검소한 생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수도사들은 전통적으로 검소한 생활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검소한 생활 훈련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에 대한 끝없는 욕망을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욕망은 충족시킨다고 해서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욕망은 제어해야 합니다. 금식 훈련, 겸손의 훈련, 미디어 절제 훈련, 검소한 생활 훈련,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욕망을 잘 제어하시고 그래서 욕망에 끌려다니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가 서지 않고 달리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스스로 절제하고 스스로 욕망을 제어함으로써 욕망의 희생자, 욕망의 피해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철이 없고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우리 어린 자녀들, 청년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들이 헛된 욕망, 잘못된 욕망, 악한 욕망에 희생이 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를 잘 세우고 욕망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